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처음에 입주 시작할 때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구분 소유자들이 안 계시니까 계신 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통으로 이런 단체 통신 계약 서비스를 받는단 말입니다. 이런 계약 체결 자체가 유효냐 무효냐 관련된 사례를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봤어요. 저는 평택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 시행사와 위탁관리 계약을 체결한 관리회사입니다. 저희 건물이 준공되고 이제 막 입주를 시작하면서 이런 업체들이 인터넷을 넣으려고 관리회사와 통신사 간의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괄로 호실별로 관리비를 포함시켜 받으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아직 건물에 입주자들이 전부 입주를 하지 않고 공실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공실인 경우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관리비에 포함된 통신비를 내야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 이게 자주 일어나요. 이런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을 입주자나 구분 소유자 허락 없이 체결해도 되는 것인가요? 관리비에 포함시켜서 일괄로 받는 것이 유효인가요? 건물 입주가 개시된 건물, 이런 경우에 아직 공실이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인터넷 서비스는 공급되어야 하기 때문에, 왜냐? 전부 다 찰 때까지 인터넷 서비스가 없다면 얼마나 입주하신 분들이 불편하시겠어요. 인터넷 서비스는 미리 공급되어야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보통 시행사 또는 관리회사가 계약 주체가 되어서 인터넷 서비스 업체하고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왜 보통 시행사라고 하냐 하면 아직 관리단이 구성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이때 계속해서 입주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세대별 계약 체결이 번거롭고 일괄 계약 체결할 때 보통 할인을 해줘요. 문제는 인터넷 사용하지 않는 그런 세대에도 인터넷 사용료가 일률적으로 관리비에 포함된단 말입니다. 입주할 때 여기 관리비가 얼마예요? 이거 알지 않습니까? 다 포함된 금액을 이미 알고도 입주하기 때문에 그걸 대부분은 문제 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단체통신 서비스 계약이 무효인지 이런 문제가 자주 논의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판례 중에는 이러한 통신 서비스 계약이 시행사나 관리회사, 관리단이 일괄해서 체결하는 것 그 자체가 그 체결 권한을 벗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무효이다. 이렇게 본 사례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그 입주자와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계약 체결해서 강제하는 것, 이게 문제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판례예요. 이 판례 취지는 충분히 알지만 현실하고 너무나 어긋납니다. 어떤 건물에서도 어떤 통신사가 이미 있다 알고 입주하는 게 일반적인 것이지, 통신사도 없는 건물, 내가 굳이 통신사와 계약 체결하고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단 말입니다. 유사한 게 있습니다. 수도료, 전기료 같은 이런 제세 공과금도 원래는 구분 소유자 개인이 부담할 부분을 관리단이나 관리회사가 관리비에 포함시켜서 징수해요. 자, 이런 것하고 이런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자, 이런 대납하는 형태를 많이 취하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런 현실하고 조금 어긋나는 것이 있다. 자, 이런 현실에 비추어서 만약 단체 통신 서비스 계약을 해당 집회에서 사전 결의하거나 사후 추인하는 경우라면 이때는 유효로 볼 수 있다고 할 것이고, 판례도 이 경우는 유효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 통신 서비스 계약이 무효라 하더라도 실제로 여기 사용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들한테는 유효한 것이죠. 따라서 실제로 사용한 세대 이거 확인해가지고 그 비용에 대해서는 별도로 관리비 대납 차원에서 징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